퀴즈를 잠깐 리마인드 시켜드리면 개표가 끝나는 시점부터 시작해서 역순으로 방송에 발표됐던 그 시간 단위당 득표수를 누적을 하면 거꾸로 문재인 후보가 이겨요. 개표 뒷부분 네 시간 동안. 특정 후보에 유리한 어, 선거구 혹은 그 투표함이 뒷부분에 집중적으로 열렸다는 거예요. 그게 무슨 표가 들어왔는지 알 수 없는데 그리고 투표하면 도착하는 순서대로 개표하게 돼 있어요.
음.
도착하는 순서라는 건 어, 어떤 질서가 없는 거예요, 사실은. 그렇죠? 그러니까 이 현상을 설명하기가 정말 어려워요. 그래서 퀴즈로 낸 건데 특정 후보가 우세한 투표함만 막판 개표가 가능한가? 설명 좀 해다오. 아직 여기에 답할 만한 답이 등장, 등장하지 않았어요, 아직은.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전국에 있는 모든 선거구에서 모든 투표, 어, 구에서 그 숫자를 다 구해서 다 분석한 거라고. 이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자세히 들여다봤어요. 선거구별로 경기도, 예를 들어서 경기도 의정부시, 이것이 전체를 설명할 수는 없지만 일부를 설명할 수는 있어요. 이제 보세요. 여기도 역시 역누적이 일어난 곳이에요. 요 끝에 가가지고 끝 직전은 박근혜 표가 확 올라가죠. 문재인 표는 확 떨어지고 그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요. 문재인 표가 다시 올라가는. 그런데 의정부시에 있는 예를 들어서 녹양동 제사 투표구, 장항동 제삼 투표구를 좀 자세히 들여다봤다 이거예요. 그러면 굉장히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 하나 일어납니다. 자, 보세요. 녹양동 제사 투표구에서 박근혜, 문재인 각각 득표한 비율이었습니다. 박근혜 사십팔, 문재인 오십 점 팔. 그게 심사집계부에서, 심사집계부라는 건 이 테이블 위에 표를 쏟아놓고 거기서 기계를 돌리잖아요. 그렇죠? 기계를 집어넣으면 막 착착착착 분류가 되잖아요. 시간이 기록돼요. 그 기계에 시작되는 시점과 끝나는 시점. 그런데 녹양동 제사 투표구에는 열 시 십육 분에 기계가 돌기 시작해가지고 열 시 삼십팔 분에 저 제사 투표구는 종료가 돼요. 개표가. 그러고 나면 뭐가 일어나면 여기서 그 판사 출신이죠, 보통. 선언을 합니다. 개표 끝났다고. 그리고 도장을 찍어요. 그래서 그 시간을 발표하거든요. 그, 그것도 기록에 남아요. 이건 다 기록에 남은 거예요. 근데 열 시 삼십팔 분에 문재인이 우세한 녹양동 제사 투표구가 기계를 통한 개표는 열 시 삼십팔 분에 끝났는데 이게 선언이 된 거는 이게 공표 시간이에요. 공표 시간. 선관위 위원장, 보통 부장판사가 합니다. 손으로 적성해서 시간을 적는 거예요. 끝났다고. 요렇게 표가, 개표가 완료됐다고. 요거는 공표가 어떻게, 어떻게 되냐면 열한 시 오십오 분에 공표가 됩니다. 그런 다음에 방송은 열 시 삼십육 분에 됩니다. 개표는 끝났는데 두 시간 있다가 방송에 나왔다고요. 이런 현상들이 누적되면 그런 그래프가 나오겠죠.
이게 그 현상의 전부를 설명하지 않아요. 그런데 예를 들면 요런 녹양동 케이스들이 있습니다. 많이. 앞에 개표가 끝났는데 한참 있다가 발표되는 방송으로는 이런 케이스가 하나 있고, 이 케이스를 조사하다 보니 그보다 훨씬 더 이해할 수 없는 증상이 있어요. 전 이게 미스테리, 역류정 미스테리의 그 구성물 중에 가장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, 자 보세요. 장항동 제삼 투표구는 박근혜 후보가 이겼습니다. 오십이 점 구 퍼센트, 사십육 점 구 퍼센트 이렇게 해서 박근혜 후보가 우세한 지역으로 나온 동네예요. 열 시 이십팔 분에 개표가 시작돼가지고 기계를 전자개표기라고 부르죠. 열 시 삼십구 분에 전자개표기 상으로는 개표가 끝났어요. 그거를 선관위원장이 열 시 오십육 분에 수기로 공표를 합니다. 이렇게 나왔다고. 그런데 방송은 여덟 시 오 분에 돼요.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? 장항동 제삼 투표구가 방송에 발표된 시간은 여덟 시 오 분이에요. 말이 안 되잖아요. 개표가 나오기 전에 방송이 됐다고요. 이 설명할 방법은 첫 번째, 이 기계 시간이 잘못 기록됐다. 두 번째, 부장판사가 잘못 적었다. 문재인 표가 뒤에 발표되는 것은 뭐 예를 들어서 게을러서 그랬구나. 사람이 그때 밥 먹으러 와서 그랬거나 아니면 뭐 실수로 그랬거나 너무 뭉치가 많아서 밀렸거나 등등등 말할 수 있어요. 의도적으로 미룬 거 아니야? 이건 추정에 불과해요. 종이에 적은 시간보다 거의 두 시간 일찍, 세 시간 가까이 일찍 방송이 되는 게 어떻게 가능하냐. 그러려면 요 두 가지의 시간이 이 앞에 있어야 돼요. 이 앞에. 그렇잖아요? 그런데 그때는 투표함에 도착을 안 했어요. 장항동만 있으면 뭔가 이렇게 기계적 오류, 사람의 실수 혹은 뭐 도착 시간 기재의 실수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. 다른 동네는 이런 게 없는가? 예를 들어서 인천구 광역시 계양구의 작전서 운동 제사 투표구, 문재인 후보가 유리한 것이 이렇게 뒤로 미룬 케이스예요. 이런 게 다른 동네에도 많이 있다고, 뒤로 밀린 것은. 특정 후보의 그 개표 완료보다 한참 뒤에 방송이 되는 케이스들이 있어요. 이런 케이스가 다섯 건, 열 건이 아니라 수백 건이 있어요. 그것이 아마 역류정에 영향을 준 거 아닐까. 이거 말고 다른 이유도 찾고 있어요. 개표가 되기 전에 방송이 된 연어 케이스, 응? 연어라고 부릅시다. <laughs> 경상남도에도 역, 이렇게 역 골든 크로스가 발생한 동네입니다. 경상남도 김해시. 김해시 구체적인 사례를 보죠. 여기서 보면 똑같아요. 여기, 여기서 수개표 작성하고 공표를 이때 하고 집계가 방영한 방송 공개 시간은 여덟 시 이십육 분이에요. 이건 최종입니다. 최종.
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방송으로 나온 거예요. 전 국민이 받고 다 일일이 기억 못할 뿐이에요. 선관위원장이 작성한 표에는 열 시 오십삼 분에 공표했다고 기록이 돼 있어요. 이것도 여-, 연어죠. 이렇게 해서 일로 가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떻게 가냐고. 개표가 안 끝났는데 어떻게 방송이 되냐고요.
저기 방송 공개분이라는 건 특정 방송사인가요? 아니면 방송 합동?
모든 방송이 그렇죠. 합동 방송이었고 데이터는 동시에 받았거든요.
네.
선관위 서버에서 방송국으로 일 분 단위로 쏴줬어요. 데이터를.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데이터를 받아서, 아니 방송국이 경상남도 김해시 부원동 제이 투표구에 데이터를 받지 않는데 방송할 수 없잖아요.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고. 역전까지는 아니지만 부산에서는 박근혜 후보가 내내 이겼어요. 끝까지. 이긴 했지만 요 뒷부분에 가서 열한 시부터 투표 끝나 마감되는 열두 시 사십 분 오십 분 때까지 문재인 후보 위로 올라가죠. 그래서 끝에 가가면 문재인 후보 사십구가 되고 박근혜 후보는 오십 점 오가 돼요. 거의 비슷하게 끝납니다. 그래서 부산광역시 사 구에 괴정 일 동 제이 투표구 육십이 점 육 대 삼십칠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여기 최종이 열아홉 시 사십삼 분에 개표 시작했고 아홉 시 오십오 분에 개표가 끝났어요. 여기는 이렇게 올라가요. 이상하잖아요? 왜 개표가 완료된 시점보다 먼저 방송되는가? 제가 이제 세 개 정도 샘플을 보여드렸는데, 그럼 이게 여기밖에 없냐? 많습니다. 만 오천 개가 넘기 때문에 이 투표구가 그 중에서 한두 개 그럴 수 있잖아요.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, 뭐 바쁘다 보니. 근데 이게 전국적인 현상이 많다고요. 얼마나 많은가? 그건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많다고! 여기서 퀴즈입니다. 두 번째.
왜 이렇게 많은가?
아니죠. 이런 현상을 어떻게 벌어질 수 있는가? 이거는 시작에 불과합니다. 이상한 거 진짜 많아요. 하다 보면
그래서 방송 공개라는 거는 어, 방송사들이 공표를 한 거죠. 몇 투표구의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죠.
공표를 한 거죠. 주르륵 옆 보시, 그렇죠.
방송사가 가지고 있는 자료라는 게 아니고.
자료가 아니라 방송이 됐다는 거예요.
음, 음.
우리가 방송사가 방송하기 전에 방송사가 무슨 자료 가진지 알 수가 없잖아요.
그리고 이거는 자료가 폐기되거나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자료로 증빙이 가능하고.
있어요. 있어요. 음. 이거는 이 두 자료, 이 두 자료는 정보 공개를 통해 다 받아뒀고, 전국에 만 오천 개 넘는 개를 다 받았어요. 다 받아뒀고, 이 자료는 방송, 방송이 있어요. 그리고 그 방송에 나갔던 데이터들은 그 엑셀의 형태로 선관위에서 공개를 했어요.
그러니까 이거는 누군가가 뒤집을 수 없는 거죠.
제가 그럼 선관위에 물어볼게요.
경상남도 김해시 부원동 제이 투표구만 물어보세요. 딴 데 맞는데, 딴 데 많은데 그건 물어보, 말하지 말고. <laughs> 왜냐하면 그거는 요렇다고 답하면 이건 어떻게 된 거야? 요건 어떻게 된 거야? 막 대들을 수 있거든요.
근데 총수가 물어보지는 않았다는 거죠. 어, 나 김어준인데요 하고 물어보지는 아직 않은 거죠.
물어보지 않았죠. <laughs> 물어보진 않은 거지, 아직. 자, 이건 퀴즈입니다. 그래서 메일을 줘보십시오. 해요. 종이에 적은 시간보다 거의 두 시간 일찍, 세 시간 가까이 일찍 방송이 되는 게 어떻게 가능하냐. 그러려면 요 두 가지의 시간이 이 앞에 있어야 돼요. 이 앞에. 그렇잖아요? 그런데 그때는 투표함에 도착을 안 했어요. 상황도만 있으면 뭔가 이렇게 기계적 오류, 사람의 실수 혹은 뭐 도착 시간 기재의 실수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. 다른 동네는 이런 게 없는가? 예를 들어서 인천구 광역시 계양구의 작전서 운동 제사 투표구, 문재인 후보가 유리한 것이 이렇게 뒤로 미룬 케이스예요. 이런 게 다른 동네에도 많이 있다고, 뒤로 밀린 것은. 특정 후보의 그 개표 완료보다 한참 뒤에 방송이 되는 케이스들이 있어요. 이런 케이스가 다섯 건, 열 건이 아니라 수백 건이 있어요. 그것이 아마 영주정에 영향을 준 거 아닐까. 이거 말고 다른 이유도 찾고 있어요. 개표가 되기 전에 방송이 된 연어 케이스, 응? 연어라고 부릅시다. <laughs> 경상남도에도 역, 이렇게 역 골든 크로스가 발생한 동네입니다. 경상남도 김해시. 김해시 구체적인 사례를 보죠. 여기서 보면 똑같아요. 여기, 여기서 수개표 작성하고 공표를 이때 하고 집계가 방영한 방송 공개 시간은 여덟 시 이십육 분이에요. 이건 최종입니다. 최종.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방송으로 나온 거예요. 전 국민이 받고 다 일일이 기억 못할 뿐이에요. 선관위원장이 작성한 표에는 열 시 오십삼 분에 공표했다고 기록이 돼 있어요. 이것도 여, 연어죠. 이렇게 해서 일로 가는 거는 이즈를 잠깐 리마인드 시켜드리면 개표가 끝나는 시점부터 시작해서 역순으로 방송에 발표됐던 그 시간 단위당 득표수를 누적을 하면 거꾸로 문재인 후보가 이겨요. 개표 뒷부분 네 시간 동안. 특정 후보에 유리한, 어, 선거구 혹은 그 투표함이 뒷부분에 집중적으로 열렸다는 거예요. 그게 무슨 표가 들어왔는지 알 수 없는데, 그리고 투표하면 도착하는 순서대로 개표하게 돼 있어요.
음.
도착하는 순서라는 건 어, 어떤 질서가 없는 거예요, 사실은. 그렇죠? 그러니까 이 현상을 설명하기가 정말 어려워요. 그래서 퀴즈로 낸 건데, 특정 후보가 우세한 투표함만 막판 개표가 가능한가? 설명 좀 해다오. 아직 여기에 답할 만한 답이 등장, 등장하지 않았어요, 아직은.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전국에 있는 모든 선거구에서 모든 투표 어, 구에서 그 숫자를 다 구해서 다 분석한 거라고. 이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자세히 들여다봤어요. 선거구별로 경기도, 예를 들어서 경기도 의정부시, 이것이 전체를 설명할 수는 없지만 일부를 설명할 수는 있어요. 이제 보세요. 여기도 역시 역누적이 일어나는 것이에요. 요 끝에 가가지고 끝 직전에는 박근혜 표가 확 올라가죠. 문재인 표는 확 떨어지고 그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요. 문재인 표가 다시 올라가는. 그런데 의정부시에 있는 예를 들어서 녹양동 제사 투표구, 장항동 제삼 투표구를 좀 자세히 들여다봤다 이거예요. 그러면 굉장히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 하나 일어납니다. 자, 보세요. 녹양동 제사 투표구에서 박근혜, 문재인 각각 득표 비율이었습니다. 박근혜 사십팔, 문재인 오십 점 팔. 그게 심사집계부에서, 심사집계부라는 건 이 테이블 위에 표를 쏟아놓고 거기서 기계를 돌리잖아요. 그렇죠? 기계를 집어넣으면 막 착착착착 분류가 되잖아요. 시간이 기록돼요. 그 기계에 시작되는 시점과 끝나는 시점. 그런데 녹양동 제사 투표구에는 열 시 십육 분에 기계가 돌기 시작해가지고 열 시 삼십팔 분에 저 제사 투표구는 종료가 돼요. 개표가. 그러고 나면 뭐가 일어나면 여기서 그 판사 출신이죠, 보통. 선언을 합니다. 개표 끝났다고. 그리고 도장을 찍어요. 그래서 그 시간을 발표하거든요. 그, 그것도 기록에 남아요. 이건 다 기록에 남은 거예요. 근데 열 시 삼십팔 분에 문재인이 우세한 녹양동 제사 투표구가 기계를 통한 개표는 열 시 삼십팔 분에 끝났는데 이게 선언이 된 거는 이게 공표 시간이에요. 공표 시간. 선관위 위원장, 보통 부장판사가 합니다. 손으로 적성해서 시간을 적는 거예요. 끝났다고. 요렇게 표가, 개표가 완료됐다고. 요거는 공표가 어떻게, 어떻게 되냐면 열한 시 오십오 분에 공표가 됩니다. 그런 다음에 방송은 열 시 삼십육 분에 됩니다. 개표는 끝났는데 두 시간 있다가 방송에 나왔다고요. 이런 현상들이 누적되면 그런 그래프가 나오겠죠. 이해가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떻게 가냐고. 개표가 안 끝났는데 어떻게 방송이 되냐고요.
저기 방송 공개분이라는 건 특정 방송사인가요? 아니면 방송 합동?
모든 방송이 그렇죠. 합동 방송이었고 데이터는 동시에 받았거든요.
네.
선관위 서버에서 방송국으로 일 분 단위로 쏴줬어요. 데이터를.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데이터를 받아서, 아니 방송국이 경상남도 김해시 부원동 제이 투표구에 데이터를 받지 않는데 방송할 수 없잖아요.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고. 역전까지는 아니지만 부산에서는 박근혜 후보가 내내 이겼어요. 끝까지. 이긴 했지만 요 뒷부분에 가서 열한 시부터 투표 끝나 마감되는 열두 시 사십 분 오십 분 때까지 문재인 후보 위로 올라가죠. 그래서 끝에 가가면 문재인 후보 사십구가 되고 박근혜 후보는 오십 점 오가 돼요. 거의 비슷하게 끝납니다. 그래서 부산광역시 사 구에 괴정 일 동 제이 투표구 육십이 점 육 대 삼십칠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여기 최종이 열아홉 시 사십삼 분에 개표 시작했고 아홉 시 오십오 분에 개표가 끝났어요. 여기는 이렇게 올라가요. 이상하잖아요? 왜 개표가 완료된 시점보다 먼저 방송되는가? 제가 이제 세 개 정도 샘플을 보여드렸는데, 그럼 이게 여기밖에 없냐? 많습니다. 만 오천 개가 넘기 때문에 이 투표구가 그 중에서 한두 개 그럴 수 있잖아요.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, 뭐 바쁘다 보니. 근데 이게 전국적인 현상이 많다고요. 얼마나 많은가? 그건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게요. 이게 그 현상의 전부를 설명하지 않아요. 그런데 예를 들면 요런 녹양동 케이스들이 있습니다. 많이. 앞에 개표가 끝났는데 한참 있다가 발표되는 방송으로는 이런 케이스가 하나 있고, 이 케이스를 조사하다 보니 그보다 훨씬 더 이해할 수 없는 증상이 있어요. 전 이게 미스테리, 역류적 미스테리의 그 구성물 중에 가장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, 자 보세요. 장항동 제삼 투표구는 박근혜 후보가 이겼습니다. 오십이 점 구 퍼센트, 사십육 점 구 퍼센트 이렇게 해서 박근혜 후보가 우세한 지역으로 나온 동네예요. 열 시 이십팔 분에 개표가 시작돼가지고 기계를 전자개표기라고 부르죠. 열 시 삼십구 분에 전자개표기 상으로는 개표가 끝났어요. 그거를 선관위원장이 열 시 오십육 분에 수기로 공표를 합니다. 이렇게 나왔다고. 그런데 방송은 여덟 시 오 분에 돼요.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? 장항동 제삼 투표구가 방송에 발표된 시간은 여덟 시 오 분이에요. 말이 안 되잖아요. 개표가 나오기 전에 방송이 됐다고요. 이 설명할 방법은 첫 번째, 이 기계 시간이 잘못 기록됐다. 두 번째, 부장판사가 잘못 적었다. 문재인 표가 뒤에 발표되는 것은 뭐 예를 들어서 게을러서 그랬거나, 사람이 그때 밥 먹으러 와서 그랬거나, 아니면 뭐 실수로 그랬거나, 너무 뭉치가 많아서 밀렸거나 등등등 말할 수 있어요. 의도적으로 미룬 거 아니야? 이건 추정에 불과.